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또 켰는데요. 제 Instagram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가서 결혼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마치고 바로 이제 저희 교수님이 한국에 오셔서 모시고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고 통역 일을 하고 그러다가 지금 짤츠부르크로 온 지 며칠 안 됐는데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너무 바빴어서 영상을 계속 못 올리다가 이제 바쁜 게 좀 다 끝나서 영상을 다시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 뭘 찍어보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결혼 준비를 하면서 알게 된 것도 너무 많고 저한테 또 이제 물어봐 주시는 것도 물어봐 주시는 것도 너무 많아서 결혼 준비에 관한 영상을 좀 찍어보면 좋겠다 싶었는데요. 오늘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인 결혼 준비하면서 어떤 관리 받았어요?에 대한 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우선 결혼을 준비하면서 해본 거는 이제 그 리샘 한의원의 안면 비대칭 관리, 그리고 주베룩, 그리고 티타늄 레이저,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볼류머, 이렇게 네 가지를 해봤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제가 아무래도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 티타늄 레이저에 대해서 얘기를 짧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티타늄 레이저를 작년? 이젠 재작년이죠. 재작년에도 하고 너무 만족스러웠었는데 이번에 다른 병원에서 티타늄 레이저를 받았어요. 근데 이게 사실 그런 이야기가 많잖아요. 레이저는 어차피 기계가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뭐 가장 저렴한 곳에서 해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번에 병원을 옮긴 곳은 조금, 조금 더 가격대가 있는 곳이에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거기서 이제 티타늄 관리를 받았는데 저는 확실히 달랐어요. 이게 이제 주변 친구들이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뭐 울세라나 뭐 티타늄이나 이런 거 아무 데서나 해도 다 똑같냐, 그냥 샷수에 따라 다른 거냐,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줬었는데 정말 이게 어떤 의사 선생님이 얼마나 신경을 써서 해주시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다르구나를 이번에 느꼈고요. 저는 이번에 티타늄을 한 번 받았는데 저번에 한 번 했을 때보다 진짜 저 혼자만 느끼는 느낌이 아니라 주변에서도 전부 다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 지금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쇼핑몰 촬영을 계속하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촬영해주는 이제 친구가 찍으면서 계속 지금 너무 예쁘다, 혹시 살이 많이 빠졌냐, 그런 얘기를 계속 할 정도로 사진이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티타늄 받았을 때도 그때도 이제 효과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달랐어요, 그냥. 근데 그래서 제가 뭐가 달랐는지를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번에 했던 병원에서는 제 얼굴에 막 그림까지 그려가시면서 여기는 그려주시면서 여기는 뭐 이렇기 때문에 덜 들어가야 되고 여기를 중점적으로 많이 해야 되고 뭐 여기가 고민이시겠어요? 어디가 고민이세요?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물어봐 주시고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시술을 하는 동안에도 여기 더 들어갈게요. 뭐 여기는 안 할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좀 다르게 신경을 써주셨고, 그리고 나서 끝나고 코레지, 코레지? 도자? 그런 무슨 관리를 해주셨어요. 무슨 글러브를 끼시고 푸관리를 해주셨는데 그게 이제 티타늄 레이저의 효과를 더 극대화시켜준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걔가 효과가 좋았던 건지 아니면은 이 선생님의 손맛이 좋았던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한 건 결과는 너무 달랐다. 티타늄 레이저를 한다면 당연히 저는 이 병원에 다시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레이저든지 간에 뭐 샷수가 똑같고 기계가 똑같으면 이제 다 똑같으니 저렴한 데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거는 조금 잘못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의사가 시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다를 수 있다. 그걸 이번에 확실히 느꼈고요. 그리고 티타늄 레이저는 정말 딱 한 달 효과가 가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너무 이 효과가 더 좋았지만 그래도 그 효과도 한 달 가더라고요. 딱 한 달이 지나니까 조금씩 풀리는 게 느껴졌어요. 근데 제가 결혼식을 이제 앞두고 너무 직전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서 저는 한 달보다 한 두 달 정도 전에, 식 두 달 전에 티타늄을 했거든요. 근데 그랬더니 효과가 좀 떨어져서 아쉬웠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티타늄 레이저가 결혼식 전에 하고 싶으신 분들은 티타늄 레이저를 세 번 받으면 정말 정말 효과가 좋대요. 근데 아무래도 티타늄 레이저가 가격대가 비싸다 보니까 그게 부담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식, 본식 한 달 전에 티타늄 레이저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지금 한 육 분 정도 나오는데 뭔가 더 말씀을 드릴까요? 제가 또 이제 그러면 같이 받은 레이저는 볼뉴머 레이저인데요. 볼뉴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달 전에 안 했어요. 볼뉴머는 언제 했지? 결혼식 한 이 주 전에 했어요. 결혼식 이 주 전에 이제 가서 받았는데, 볼뉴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도 해봤던 시술이고 워낙 좋아하는 시술이고 그래서 부담 없이 받았고요. 받았던 이유는 원래 딱히 받을 생각이 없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면서 살이 너무 많이 빠지는 거예요. 저는 사실 다이어트를 하나도 안 했어요. 너무 오히려 살이 많이 빠져서 이제 드레스 샵에서도 신부님 살 더 이상 빼시면 안 돼요 이러실 정도로 저희 플래너님도 그러시고 엄마, 아빠, 남편 모두 다 저를 볼 때마다 살은 좀 쪘냐, 살은 좀 찌우고 있냐, 밥은 잘 먹고 있냐 이렇게 걱정을 할 정도로 제가 살이 빠졌었어요. 그때 또 연주도 있고 이래저래 바쁜 일들이 많았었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키가 백육십칠인데 사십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까지 빠졌었어요. 평상시 저는 사십구 킬로그램에서 오십일 킬로그램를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빠졌죠. 그래서 약간 볼페임 같은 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뉴머를 받았을 때 얼굴 컨디션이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나서 볼뉴머를 하러 갔고, 그래서 한 이 주쯤 지나니까 효과가 약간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떤 효과가 나왔냐면 약간 탱탱해지는 느낌? 약간 조금 더 생기가 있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기 시작했을 때 본식을 치렀습니다. 어쨌든 어, 효과가 그래도 나왔을 때 해서 만족스러웠고, 이제 볼뉴머를 본식 전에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한 달 전에 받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리샘 한의원 비대칭 관리를 한번 다뤄볼게요. 그거는 제가 받는 내내 영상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